김종민 씨, 어떤 노래를 준비하셨죠?
네네. 아, 사실 이 노래는 제가 어렸을 때 노래방에서 한번 불러봤는데 저 노래방 하는 줄 알고 왔더니 무대더라고요.
아하, 예. 괜찮아, 괜찮아.
네.
어떤 노래죠?
아, 제가 어렸을 때 그 막 돈 없고 사랑은 고프고 막 이랬을 때 불렀던 맨발의 청춘.
아, 불렀던 맨발의 청춘.
예.
오케이, 가자.
우! Yeah! 맨발의 청춘. Hey! Hey! Hey!
1, 2, 3, 4.
이렇다 어이구 이렇다 어이구 이렇다 할 백도 비전도 지금 당장은 없고 젊은 것 빼면 시체지만 난 꿈이 있어. 먼 훗날 내 덕에 호강할 너의 모습 그려봐. 미쳐야 본전 아니겠니? 네 인생 걸어보려. 용하다는 도사 그렇게 연락에 찾아다닐 것 없어. 두고 봐. 이제부터 모든 게 원대로 뜻대로 맘대로 잘 풀릴걸. 속는 셈 치고 날 믿고 따라줘. 네가 보는 지금의 나의 모습 그게 전부는 아니야. 멀지 않아 열릴 거야 나의 전성시대. 떼떼떼떼 갈 길이 멀기에 서글픈 나는 지금 맨발의 청춘. 하지만 여기서 멈추진 않을 거야. 간다 와다다다다다다다. 그저 넌 내 곁에 머문 채 나를 지켜보면 돼. 나 언젠간 너의 앞에 이 세상을 전부 가져다 줄 거야. 네가 보는 지금의 나의 모습 그게 전부는 아니야. 멀지 않아 열릴 거야 나의 전성시대. 떼떼떼떼 갈 길이 멀기에 서글픈 나는 지금 맨발의 청춘. 나 하지만 여기서 멈추진 않을 거야. 간다 와다다다다다다다. 어차피 인생은 한 번의 멋진 도박과 같은 거. 자 맨발에 땀나도록 뛰는 거야 내 청춘을 위하여. Come on!
야!
좋았어! 좋았어요.
좋았어.
김종민 인정.
아, 목이 쉬었어요.
이 정도로 열정적으로 했다는 거죠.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퍼포 중심 김중연 씨의 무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어떤 무대를 준비하신 거예요?
저 박남정 선배님 비에 스친 날들 준비했는데.
야.
아, 난리 나겠다 이거. 난리 나겠어.
아, 여기도 댄싱 불렀네. 아, 뭐야?
와.
비에 스친 날들처럼 황홀했던 날들처럼 여기 나의 남은 가슴 하염없이 흔들리 내 타오르는 연기처럼 방황하는 나의 웃음 다가오는 그 눈동자 가슴 속에 파고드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거야.
떠나가버린 지난 추억에 지울 수 없는 하얀, 지울 수 없는 너의 모습에 그대 이름을 불러보네. 스쳐가는 바람처럼 어디에 떨어지는 낙엽처럼 지난 날들 지쳐버린 나의 모습 쓰러져 버렸나. 어디에 있을까 사랑하는 그대여. 비에 스친 날들처럼 황홀했던 날들처럼 여기 나의 남은 가슴 하염없이 흔들리 내 타오르는 연기처럼 방황하는 나의 웃음 다가오는 그 눈동자 가슴 속에 파고드네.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어머.
야, 왔어, 왔어, 왔어.
비에 스친 날들처럼 황홀했던 날들처럼 여기 나의 남은 가슴 하염없이 흔들리네. 타오르는 연기처럼 방황하는 나의 웃음 다가오는 그 눈동자 가슴 속에 파고드네.
김중연!
야.
끝났어, 끝났어.
너무 멋있어. 저희가 이겼다.
아! 와! 너무 잘했다. 아, 중현이 중연했다.
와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우리가 더 웃겼어.
예?
우리가 더 웃겼어. 아니 또 우리 댄스 하면은 우리 댄싱 머신 우리 김종민 씨가 굉장히 놀랬거든요.
예. 왜?
왜냐면은 문워크를 보는데 약간 좀 워크가 짧았다.
짧아. <laughs> 문어까지 많이 가진 않네.
아 그러네. 문워크가 짧네.
아, 그러면
예예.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아니 그래서 문워크가 뭔지 제대로 보여주시겠다고.
아, 여기가 안 미끄러지네. 아, 여기가 안 미끄러지네. 아, 여기가 안 미끄러지네.
여기가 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되게 잘하셨네요.
잘한 거네, 잘했어.
되게 잘하시더라.
과연 쇼맨십과 무대 매너를 중요하게 본다는 우리의 미스터리 판정단 여러분들의 선택 공개해 주세요.
공개해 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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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애기씨 말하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과연. 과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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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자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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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 어!
진짜요?
됐습니다.
진짜?
아니 잠깐만요.
냉정하네.
아니
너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잠깐만.
야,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야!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 안 돼.
왜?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예.
아니 그래도 우리 김종민 씨 아니 너무 잘했는데
네.
아, 그 마이클 잭슨이 너무 강했어. 춤추는 게 너무 강해서 재밌고 제가 춤출 정도였어요.
종민이 형님께서 신발까지 다 벗었어야 돼.
너무 안타깝네요.